일본에 있는 엔지오 인권단체 모두모이자 대표 가와사키 에이코입니다. 저는 지금 일본에 있는 북한 주구단체 조청연 앞에 와 있습니다. 저는 매달 십 일 날이면 조청연 앞에 와서 북한을 규탄하는 가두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일본에 있는 엔지오 인권단체 모두모이자 대표 가와사키 에이코입니다. 저는 지금 일본에 있는 북한 주구단체 조청연 앞에 와 있습니다. 저는 매달 십 일 날이면 조청연 앞에 와서 북한을 규탄하는 가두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사 일부터 한국에서는 북한 인권 사진 전시회를 진행한다고 들었습니다. 전시회 관련 여러분 축하를 드립니다. 아, 그때 우리가 시간이 맞으면 일본에서도 어, 축하를 위해서 뛰어갔으면 좋겠는데 사실 사정은 그렇게 되지 않아서 오늘 에, 조청연 앞에 왔을 때 에, 축하의 말씀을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든 힘을 합해서 하루빨리 북한을 무너뜨려야만 이 남북 한반도 어, 백성들이 행복한 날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김정은의 손아귀에서 악정에 신음하는 북한 어, 이민, 이번에 대홍수의 피해를 입고 많은 고통을 입고 있는 북한 사람들 하루빨리 구원하고 우리와 같이 자유롭고 인권이 지켜준, 지켜진 그런 땅에서 함께 살 날을 바라면서 오늘의 축하의 말씀을 끝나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